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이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어, 청소년 매일성경 네, 본문 말씀 따라 함께 나누고 있는데 네, 어제 본문입니다. 그 다윗이 이제 전쟁을 하고 이제 싸워서 승리하고 오는 것은 참 기쁜 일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원수인 블레셋을 사람들을 쳐 죽이고 돌아온 다윗을, 다윗을 이제 환호하였습니다. 그런데, 근데 그때 사울의 귀에 매우 거슬리는 말이 이제 하나 들리게 되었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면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을 죽인 자는 천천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어떻게 사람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그 왕에게, 왕과 다윗이 같이 이제 같이 들어오고 있는데 왕에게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릴 수 있단 말인가. 이제 사울이 마음속으로 생각한 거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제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 그러면서 속으로 이제 다윗에게 남은 거는 왕이 되는 일밖에 남지 않았군. 그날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아주 깊숙이 사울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데, 사울은 지금 매우 초조하고 불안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불안하고 초조한 상황에서 사람들이, 사람들이 다윗을 찬양하자 그 시기와 미움이 다윗을 향해 그 폭발하고 있는 그런 마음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누군가 이렇게 시기해 본 적 있으십니까? 어, 시기심은 상대방을, 상대방은 나에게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갑자기 그 사람을 밉고 싫어지게 만듭니다. 급기야는 그 사람이 나를 위협하고 있고 어, 그리고 나는 그 사람 때문에 불행하다라는 생각을까지 미치게 만듭니다. 어, 시기심이 그렇게 우리 영혼을 갉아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어, 이렇게 어떤 말이 우리의 마음에 그 비수처럼 꽂히는 그런 경험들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어, 내 말 때문에 상처받았어 라고 이제 말할 때 그 말이 우리에게 이제 비수처럼 꽂힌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 비수가, 비수같이 꽂히는 말이 만약에 우리의 그 시기심과 관련된 것이라면, 즉 시기심을 어, 발동시키는 것이라면 그것은 정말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시기심은 곧 미움이 되고 그 미움이 곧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시기는 우리의 영혼을 망가뜨리는 영혼의 그 독조와도 같습니다. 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오른다면 그 미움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은 그 우리에게 시기심에 대해서 그래서 통찰력 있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로다. 시기심은 우리의 뼈를, 우리의 뼈를 썩게 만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신약성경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을 버리라. 우리가 버려야 될 목록에 시기, 시기심도 그 이름을 올린 것입니다. 다시 한번 잠언의 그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어, 그 시기가 우리는 사울을 어떻게 썩게 만들고 잠식하였는지를 우리는 어, 보고 알고 있습니다. 시기와 미움의 반대말은 화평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화평은 우리 육신의 생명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겸손하고 또 온유한 마음을 주셔서 우리 마음에 혹시 그런 것이 있다면 시기나 미움이 뿌리내리지 않도록 앞으로도 그렇게 이끌어 주시도록 좀 기도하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